여기 꿈과 희망이 가득 찬 오르티기아 마법학원에서
我が血を欲せば汝の名は我のものに。
한 명의 학생이 사역마를 소환하는데, 하지만 연기가 거치며 등장한 건 전혀 예상치 못한 존재였으니
お前さんが私を出してくれたのかい？
알트는 갑작스런 존예 누나의 등장에 당황했지만
<laughs>
누나는 그런 알트를 덮쳐오더니
お前さん、私が誰だか分かって呼び出したわけじゃないのかい？
바라는 소원을 뭐든지 들어준다 하는데,
言ってごらん。なんだってしてあげる。
僕の使い魔になってください。
え？
사실 알트는 전 과목 만점을 놓쳐본 적 없는 초엘리트 학생이었지만 개나 소나 소환하는 사역마를 소환하지 못해 유급당할 위기였었는데,
使い魔との契約ができなければ2回戦に進ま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
어떻게든 방법을 찾고자 찾아간 도서관에서 우연히 소환서적을 발견하게 되고 책의 내용에 따라 소환식을 거행하니 지금의 눈나가 소환됐던 것이었죠.
ベルメイさんは悪魔なんですよね。
눈나의 정체는 바로 고위급 악마. 알트의 마력이 타고나게 짙어서 봉인을 풀어낼 수 있었다는데, 문제는
封印ってなんでまた。
<laughs> 悪いことをたくさんしたからだよ。
누나가 너무나 요망하다는 것이었죠.
ずいぶん可愛い言い方するもんだね。
어쨌든 알트는 선생님께 눈나를 인간 사역마라 소개해 다행히 유급을 피하게 되고 수업에선 껌딱지 마냥 찰싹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는데,
何なのよアルトのやつ。夜も眠れないほど心配したってのに。
덕분에 알트를 짝사랑하던 핑뚜기 리리아는 아주 그냥 속이 뒤집어졌으니,
またお前さんの濃いやつ注いでおくれよ。
何してんのよ。
그러기에 리리아는 방과 후 알트를 찾아가 따져 묻지만 너무나 태연하게 눈나를 소개하는 알트의 모습에 결국 꼭지가 돌아버렸는데,
決闘よ。
그러자 결국 맞짱을 신청하는 리리아였죠.
つまり勝った方の言うこと聞かなきゃいけないってことかい？
そうよ、アルトにベタベタできるのも今のうちなんだから。
그렇게 이들은 전교생에게 생중계되는 공식 결투를 치르게 되는데,
怪我したくなかったらあんたは突っ込んでなさい。サ
리리아는 상급 정령을 소환해 공격을 해왔지만
ボン。よし、直撃よ。
어림도 없지 상처 하나 없이 말끔한 먼치킨 누나. 그리고 이번엔 눈나가 반격을 시작하는데,
何？いや、
아니, 도대체 무슨 공격을 한 거야? 어쨌든 그렇게 대결에서 승리했으니 이어지는 보상 타임.
そう、お前さんの魔力。
진짜 개부럽긴 하지만 마력을 줄 때마다 이러려니 좀 불편해 보이는데.
もっと効率的なやり方もあるんだけど、やってみるかい？
네, 부탁드립니다. 여튼 그렇게 이젠 문제없이 조용한 학교 생활을 즐기나 싶었으나 느닷없이 폭주해 달려오는 사역마를 우리 먼치킨 누나가 딱밤 한 대로 날려버리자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 학교 인기스타가 되어버렸으니 그렇게 골 때리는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おい、そこの2年坊主。
이번엔 개 털렸던 사역마의 주인이 복수를 하겠다며 졸렬하게 선배까지 데려왔는데
竜騎兵団のレクスだ。射程が世話になったらしいじゃねえか。
그리고 선배는 자신이 그 유명한 용기병단이라 소개하지만
なるほどね。強力な使い魔と契約して僕ちんたち強いよねってやってるわけだ。
거기에 누나가 조리돌림을 박아버리자 또 일이 커지기 전에 아트는 선공을 박아버렸는데
イエーイ。
하지만 선배는 결계를 부시며 거대한 공룡을 소환하더니 그대로 반격을 해왔으니 하지만 누나는 아트에게 마력을 나눠주고 그런 아트가 마법을 사용하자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죠. 그렇게 아트에게 개처발린 선배는 순순히 패배를 인정하지만 문제는
兄貴！
なるほど。
용기병단의 리더이자 학생회 멤버인 크리스는 이들을 용서하지 않았죠.
なめろ。雑用係からならやり直させてやる。
こんな同好会ごっこ、こっちから願い下げだってんだよ。
그렇게 추가로 개털려버린 선배는 결국 병원 신세를 지게 되고 그 소식을 듣게 된 아트는
ちょっとアルト、あんた誰に何を言ったか分かってるの？
분노하며 곧장 크리스에게 맞짱을 신청해버리는데
君の勇気に敬意を表そう。そして上官への反逆行為への代償がいかなるものか、体に刻み込むといい。
하지만 크리스는 학교에서도 손꼽히는 엄청난 실력자.
ベルメイさん！
그러기에 아트도 누나와 키스를 나누며 마력을 증폭시키고
金色の魔力。
こちらも全力で行かせてもらいます。
엄청난 고농도의 크리스탈 공격을 퍼붓지만 공격을 간단히 막아내며 반격을 해오는 크리스.
ああ、なんて威力だい。
私の縁談を生身で受け止めるとは。
아트는 모든 마력을 쏟아부어 공격을 해보지만
決まった。これはさすがに相殺できない。
어림도 없지. 오히려 크리스는 용에 탑승해 더욱더 까다로운 공격을 해왔으니
制空権！私にとって地を這うものは全て虫だ。
그렇게 제대로 된 공격조차 못해보고 속수무책으로 당하나 싶었는데
あの二人、まだこれほど魔力を残していたのか。
눈나의 도움으로 알트는 마지막 공격을 퍼붓더니
いない。
부서진 파편을 타고 날아올라 단번에 크리스를 제압해버리죠. 그렇게 상급생을 이긴 알트는 학교 유명인이 되어버리고 전투에서 승리했으니 다시 주어진 보상 타임. 알트는 키스는 좋아하는 사람끼리 해야 된다 말하지만
だって私お前さんのこと大好きだから。もう一回。
그렇게 밤새 누나에게 매차쿠차 당하느라 마음이 혼란스러워진 알트.
悪魔って人を好きになるのかな。
알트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줄 선생님을 찾아가는데
悪魔が人間を好きになるかだって？彼女たちはほら、魔力が欲しいだけだから。
덕분에 해결은커녕 더욱더 심란해진 알트였으니
なんかあったのかい？
그리고 그런 변화를 눈나가 눈치채자 알트는 용기를 내 질문을 건네는데
フェルメイさんが僕といてくれるのは僕の魔力が欲しいから。
그러자 알트를 꽉 안아주는 눈나.
そんなこと気にしてたのかい？
게다가 이번엔 진심을 담은 진짜 키스를 갈겨버리죠.
好きな人とじゃなきゃしちゃダメなんだろ。
이렇게 이 둘이 꿀 떨어지는 로맨스를 짓고 있던 와중 그 시각 학교에서는 정체불명의 사건들이 연달아 일어나고 있었는데
昏睡事件、今年に入って4人目だぞ。
잇따라 일어나는 사건들 때문에 학교의 분위기는 술렁거리기 시작했지만
アルト、お菓子買おう、お菓子。
그런 건 1도 신경 안 쓰는 이들은 꽁냥거리기 바빴는데
わかりましたよ、1個だけですよ。
大好き。
그러던 와중
あ、いた。
이전에 싸웠던 선배의 꼬봉이 나타나 도움을 요청해옵니다.
兄貴が。
おお、いいざまじゃねえか、クリス団長。
선배는 무언가에 홀린 듯 흑화를 한 상태였는데
貴様、何に手を染めた。
심지어 크리스의 공격을 받고도 상처 하나 없이 멀쩡했으니
レクス先輩！
뒤늦게 알트 무리가 찾아와 선배를 막아보려 했지만
ちょうどよかった。
오히려 선배는 더욱더 흑화해버리는데
この魔力。
気分がいいぜ。お前らをひねればきっと。
하지만 그때
サモン。
은발의 학생회장이 나타나 선배를 단칼에 썰어버리죠.
レクスフォワード、絶対正義の名のもとにあなたを処罰します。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며 선배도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선배에게서 뭔가 찝찝함을 느꼈던 누나는 그와 비슷한 느낌을 풍겼던 누군가를 찾아가는데,
おや、君は。
바로 알트의 연애 코치를 해주었던 옵시디언 선생이었죠.
なあ先生、あんただろう、あれ。
사실 선생은 지금껏 일어난 사건들의 주범으로서 남몰래 학생들을 실험체 삼아 악마에 관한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선생은 일단 아니라고 잡아떼 보지만
ちょっと。
いいよ、ごまかさなくて。
먼치킨 악마인 누나를 속일 순 없었으니
やめた方がいい。そいつは人間の手には余る力だ。一応忠告はしたからね。ただしアルトに手を出してみろ。魂ごと八つ裂きにしてやる。
これが本物か。
그렇게 협박 같은 충고를 한 뒤 떠나려 하는데 누나에게 무언가를 주입하는 선생.
何を。
그러자 알트의 손등이 빛나기 시작하더니 누나의 모습이 악마의 형태로 변해버렸으니
腕を振っただけで。
선생은 미리 준비한 마법을 사용해 누나를 속박하고 뒤늦게 알트가 도착하지만,
やあ、よく来たね。
先生。
ほら、君たちもよくご覧。
누나의 이성은 이미 날아가 버린 상태.
大変だったよ。狂気の魔術の固定化に始まり、それを液状にまで凝縮させるのには、おかげで僕の研究は大成功だ。
何を言ってるんですか？
わからないのかい。全部僕がやったんだよ。
그렇게 상황을 파악한 알트는 절망에 빠지게 되는데, 그 순간 누나는 사슬을 끊어내고 선생에게 달려들었으니 그 앞을 알트가 막아섭니다.
アルト。
그리고 뒤늦게 이성을 되찾은 누나가 죽어가는 알트의 모습에 절규하며 세상 모든 걸 파괴하려는 그때 다시 한번 알트가 막아섭니다.
どうして。
僕はベルメイさんのご主人様ですから。
그렇게 덕분에 누나는 인간의 모습으로 되돌아오지만 결국 알트는 쓰러지고 마는데,
死んで。大丈夫。死なせない。お前さんだけは絶対に。
자신의 생명력을 소모해 구멍이 났던 알트의 가슴을 마력으로 되돌리는 그녀.
何なんだよ、なんでそうなるんだよ。クソクソクソ。
그러자 이번엔 이 미친 선생이 주사를 자신에게 주입해 끔찍한 괴물로 변해버리는데,
これが特製の配合悪魔だ。見ろ無能ども、刻んで潰してお前も僕と配合してやる。
하지만 누나는 일격으로 선생을 참교육시키죠. 이후 빤스런 치려는 선생을 제압하며 상황은 종료되고,
あれ、僕。
그리고 알트도 무사히 깨어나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お前さんの胸では
알트의 가슴에
私の心臓が宿ってる。
누나의 심장이 들어있다 하는데,
つまり私が死んだらお前さんも死んじまうんだよ。
그리고 그 말은 반대로 알트가 죽으면 누나도 죽는단 뜻이니
人間の寿命なんて。
그녀가 몇천 년이나 되는 수명을 포기하고 알트를 살렸단 뜻이었죠.
ごめんなさい。
그렇게 며칠 뒤 이제는 상황이 반전되어 알트가 누나의 마력을 나눠받게 되는데,
なんでそんなにツンケンするんですか。
하지만 누나의 분위기는 어째선지 차가웠는데, 그도 그럴 것이 한번 악마의 모습을 보여줬으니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스스로 거리를 두려는 것이었는데,
なんでって。またどっかの本にでもこもるさ。
하지만 알트는 대답 대신 키스를 박아버리죠.
怒りますよ。
吸ってない。
ベルメイさんは僕の使い魔なんですから、ずっと僕のそばにいてくれないと困ります。そもそもですね、キスとかってのは本来好きな人とじゃなきゃ。
자, 과연 달달하다 못해 이빨이 썩을 것 같은 이둘에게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요망한 먼치킨 악마와 순박한 주인공 알트의 이야기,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금장의 벨메이유 추천드리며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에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